하니까 너무 손을 많이 돌리니까 자전거 이쪽 왼쪽으로 넘어지고, 오 안 돌리니까 또 이쪽으로 넘어지고. 그걸 경험을 먼저 하십시오. 연습장 가시면 손목으로 툭 툭 치는 연습을 하십시오. 그러면 거리가 당장 10m 이상 늘어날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무조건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분들은 당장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실제로 가르쳐드려 보면요, 롤링 한 20, 30분 하고 그 다음에 드세요. 그냥 드신 다음에 번쩍 드세요. 그런 상태에서 공 앞에서 이런 식으로 딱 뭐 찍는 느낌도 괜찮으니까 타이밍만 맞춰보세요. 물론 너무나 이렇게 엎어서 치면 그런 이제 부분은 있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스윙 개념으로 해서 여기에서 들어서 이런 식으로 타이밍을 맞추는, 물론 이제 점점 이게 발전이 된다면 스윙도 가는데, 이 스윙을 가장 전형적으로 하는 선수가 바로 버바 왓슨 선수입니다. 그 선수 일단 들어요. 백스윙 때 뭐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스윙도 한다고 말씀 들으셨겠지만, 그냥 일단 든 상태에서 본인이 이렇게 숙이고 있는 상태에서도요. 지금은 이건 굉장히 누가 봐도 낮게 치려는 자세잖아요. 이런 상태에서도 얼마든지 높게 칠 수 있는 변화가 가능한 그런 유연성이 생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여러분들은 일단 묶여있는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좀 자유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바로 롤링과 타이밍입니다. 롤링을 안 한다? 롤링을 안 하는 건 스윙이 아닙니다. 롤링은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이 상태에서 지금 이걸 갖다가 이걸 어떡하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점점 자유롭게 이런 느낌에서 그 타이밍을 맞추는 연습을 하십시오. 그러면 이게 기본이 되는 상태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lagging 동작, 이렇게 끌고 가는, 아래로 끌고 가는 동작이 나오는데, 저는 이거를 바로 sealing and timing이라고 합니다. 실링, 도장 찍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도장 찍기와 타이밍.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도장 찍기와 타이밍, 즉 프로들이 어떤 느낌으로 그 lagging 동작을 취해서, 자, 여기에서 동작을 취하면서 샷을 만들어내는지 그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